자, 이제 대망의 신용평가 분석 사례입니다. 어, 문제가 많이 나와요. 여기서 되게 문제가 많이 나오고 배점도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있는 그 분석 사례에 나오는 문제들은 우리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문제 사이즈가 조금 뭐 큰 것 뿐이에요. 그래서 어, 보통 뭐 그 분석 사례 안 보고 들어가도 된다. 굳이 안 하고 가서 문제 시험장에서 문제 풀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볼 땐 숫자가 조금 많이 더럽거든요. 숫자가 많이 조금 복잡하고 더럽기 때문에 연습을 안 하고 들어가게 되면 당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기, 전전기 여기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 숫자들을 찾는 훈련들이, 훈련이 좀 필요하거든요. 시간이 많이 주어지면 그러면 뭐 시험장에서도 나름대로 뭐, 어, 여유롭게 풀 수 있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촉박할 수 있어요. 연습 안 하고 들어가게 되면 시간이 좀 촉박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연습을 어, 해 주시면 어, 시험 문제 푸는데 큰 지장이 없을 거고요. 자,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면 실제로 재무제표가 주어집니다. 공시된 재무제표가 주어지고 그 재무제표를 토대로 어, 이 회사가 어떤 상태인지를 한번 분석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재무분석해 보고요. 그 재무분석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역시나 어, 재무비율 분석이죠. 어, 재무비율을 잘 계산을 해야 되고요. 이게 거의 절반 정도 될 거고요. 절반 이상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현금흐름 분석도 마찬가지로 있고요. 현금흐름 분석 같은 경우에는 음, 그 사례 문제에서 뭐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어쨌든 어, 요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 환경 분석. 어, 이 회사가 어떤 산업에 속해 있는지 그거를 일단 파악하는 게 가장 첫 번째겠죠. 그래서 시장 환경 분석까지 해서 어, 요거를 보시면 되는데 가장 메인이 되는 것은 역시나 재무 분석입니다. 재무 분석. 우리가 재무 분석에서 배웠던 여러 가지 재무 비율들을 여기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직접. 자, 그러면 재무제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감사 보고서가 나오는데 이 감사 보고서는 중요도가 많이 어, 높지는 않습니다. 아예 이 감사 보고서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감사 보고서는 이 회사에 대해서 회계 감사인이 어떤 의견을 주는데 그 의견의 종류가 크게 네 가지거든요. 그 네 가지 의견은 적정 의견이 있어요.
그러니까 독립대리 감사인은 그냥 공인회계사라고 보시면 돼요. 저 같은 공인회계사가 여기는 회사에 대해서 어, 감사보고에 대해서 의견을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적정 의견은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잘 작성됐습니다. 이거고요. 한정 의견은 아, 좀 뭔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문제가 있지는 않지만 일부 항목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한정 의견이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부적정이고요. 의견 자체를 줄 수 없습니다. 의견 거절. 왜 줄 수 없을까? 자료를 안 줘서. 요 네 가지로 구분이 된다. 이거, 이거는 그냥 상식 차원에서 알고 계시고요. 혹시나 문제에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추가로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감사보고서가 이렇게 쭉 있어요. 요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어, 양보고기간, 동일로 종료되는 양보고기간의 재무성과 및 현금 흐름에 대한 현금 흐름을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중요성의 관점에서 공정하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적정입니다. 적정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적정. 한정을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거 말고는 공정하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말고는, 요거를 제외하고는 공정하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공정하게 표시되고 있지 않은 거죠. 그렇죠? 부적정은 전반적으로 공정하게 표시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의견 거절은 의견을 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감사 의견의 종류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적정 받거든요. 기준에 따라서 잘 작성을 하게 되면은 적정 주면 됩니다. 그래서 적정을 준다고 해서 기업이 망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망하는 기업이 기준에 따라서 잘 작성할 수는 있거든요. 우리 회사가 이렇게 안 좋아요 라는 것을 보여줄 수도 있는 거니까.